승객 여러분, 국가정보원에서는 대공 및 마약, 테러 등 국제범죄 신고 상담을 받고 있습니다. 신고 상담 전화는 국번 없이 111번입니다. 승객 여러분, 도시철도에서는 문자 서비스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간단한 문의사항이나 불편사항에 대해 1544-0104로 문의하여 주십시오. 우리의 미소가 행복한 대구를 만듭니다. 미소 친절 대구운동에 적극 참여합시다. 승객 여러분, 열차 운행 중 긴급 상황 발생 시 출입문 옆 긴급 전화번호로 알리거나 객실 앞 뒤에 비상 인터폰 핸드마이크를 뽑아들면 기관사와 통화할 수 있습니다. 메르스 예방을 위하여 외출 시 마스크 착용과 손 씻기를 생활화하고 감염 의심 시 관할 보건소나 의료기관에 적극 신고합시다. 열차 내에서는 법에 의해 물품 판매를 할 수 없습니다. 승객 여러분께서도 열차 내에서 물건을 사지 않도록 부탁드립니다. 2015 대구 경북 세계물포럼이 2015년 4월 12일부터 17일까지 대구 경북 일대에서 개최됩니다. 시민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승객 여러분, 화재 시 소화기 사용 방법은 객실 양쪽 끝 벽에 비치되어 있는 소화기의 안전핀을 뽑은 후 한 손으로 호수 끝을 잡고 손잡이와 레버를 힘껏 움켜쥐면 소화 분말이 분출됩니다. 승객 여러분, 내릴 때에는 출입문 가운데로, 탈 때에는 출입문 좌우측 화살표 방향으로 승객이 내린 후 차례로 질서 있게 승차하여야 합니다. 출입문이 닫힐 때에는 무리하게 타지 말고 출입문에 기대거나 손을 짚으면 다칠 위험이 있습니다. 승객 여러분, 도시철도에서는 반월당역 유실물 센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잃어버린 물건을 찾을 때에는 649개 3333번으로 문의하십시오.
열차 내에서는 법에 의해 음주 소란 행위를 할 수 없습니다. 음주 소란 행위 발견 시 1544-0104로 신고하거나 객실 내 비상 인터폰을 이용해 기관사에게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승객 여러분, 열차 내에는 인화성 물질, 화학류 등의 물품 휴대를 금지하고 있습니다. 승객 여러분, 열차 내에는 노약자와 장애인, 임산부, 영유아 동반 승객을 위한 보호석과 배려석이 마련되어 있으니 자리를 양보하여 주십시오. 승객 여러분, 의자에 앉을 때 다리를 벌리거나 꼬고 앉아 다른 승객들에게 불편을 끼치지 않도록 협조해 주십시오. 승객 여러분, 열차 화재나 테러 등 비상시에는 출입문 오른쪽 의자 밑에 있는 뚜껑을 열고 손잡이를 당기면 출입문을 손으로 열고 대피할 수 있습니다. 승객 여러분, 열차 내에서는 휴대전화 수신음을 진동으로 바꾸고 휴대용 기기는 이어폰을 사용하여 다른 승객들에게 불편을 끼치는 일이 없도록 협조해 주십시오.